차박을 갈 때 꼭 챙겨야 하는 캠핑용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차박을 가서 괜히 브이로그도 찍어보고 싶은 분도 있고, 새 차를 뽑은 김에 새로운 취미로 차박을 가볼까 생각하는 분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유튜브나 다른 에스엔에스만 보더라도 차박이나 캠핑을 취미로 만들어서 캠핑용품도 하나둘 구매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박도 다른 취미와 마찬가지로 제대로 준비물을 준비하지 않고 무작정 차에 시동을 걸고 출발한다면 마냥 즐거운 취미는 아니게 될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차박을 할 때 꼭 필요하다고 말하는 용품마저 준비하지 못한다면 차박의 참맛을 알기도 전에 새로운 취미에 흥미를 잃는 대참사가 생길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차박용품을 전부 다 구매해서 풀세팅으로 갈 수도 없고, 어떤 용품들을 준비해야 차박의 참맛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취미로 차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 차박을 갈 때 꼭 챙겨야 하는 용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차박에 대한 로망과 낭만을 즐기고 싶었던 분이라면 오늘 영상을 통해 알려드린 차박 필수용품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낭만 있는 차박뿐만 아니라 즐거운 새로운 취미로 인한 본래의 삶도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국립국어원 우리말샘에 따르면 차박은 여행할 때 자동차에서 잠을 자고 머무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차박은 단순하게 자동차에서 잠을 자고 머무는 행동이 아닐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의 로망인 차박에는 크게 스텔스 차박과 미니멀 차박, 차박 캠핑이 있습니다. 스텔스 차박은 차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알지 못할 정도로 아주 은밀하게 하는 것입니다. 미니멀 차박은 차에서 자는 것은 물론 햇빛을 피하기 위해 그늘막도 설치하고 즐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인 차박 캠핑인데요. 차박 캠핑은 차에 도킹 텐트를 설치하기도 하고 차량 외의 외부 공간의 공간을 더욱 확보하여 제대로 캠핑을 즐기는 차박의 끝판왕입니다. 단 차박 캠핑은 많은 장비를 필요로 해서 초보자들은 접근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낭만도 있고 로망을 이룰 수 있는 초보자도 접근하기 쉬운 미니멀 차박 시 꼭 챙겨야 할 용품을 중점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진짜 차박을 즐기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입이 닳도록 말하는 부분이 차량 평탄화 작업입니다. 차박을 하면 뒷자리 시트를 눕히고 자는 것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평탄화 작업을 하지 않으면 뒷자리 시트를 눕혔을 때 어쩔 수 없이 바닥이 울퉁불퉁합니다. 그럴 때 차량 평탄화 작업을 통해 잘 때 불편하지 않도록 울퉁불퉁한 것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평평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보통 차량 전용 매트리스, 나무보드, 에어 매트리스를 설치해 평탄화를 진행합니다. 차박하기 좋기로 손꼽히는 몇몇 자동차들은 전용 매트리스와 평탄화 보드가 나오기 때문에 차량 전용 제품을 구매하시면 큰 힘들이지 않고 차량 평탄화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다양한 차종의 제품이 나오지 않아 몇몇 자동차를 제외하고는 완전 딱 맞는 제품을 구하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평탄화를 포기해야 할까요? 아쉽게도 자신의 차에 딱 맞는 전용 매트리스가 없다면 맞춤형 나무보드를 제작하는 것 또한 추천드립니다. 나무보드는 펼쳤을 때는 부피가 크지만 폴딩 시에는 서랍장과 수납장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용 매트리스는 바람을 넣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설치 시 귀찮은 점이 있지만 나무보드는 이런 귀찮은 작업이 필요하지 않아 편리하고 완벽히 평평한 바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맞춤으로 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은 아주 사악합니다.
만약 차량 전용 매트리스가 없고 나무보드 제작은 가격 때문에 거부감이 든다면 에어 매트리스를 권해드립니다. 에어 매트리스를 구매할 때는 뒷자리를 눕히고 트렁크 공간을 최대로 확보한 뒤 가로 세로 길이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간에 비해 매트리스가 길다면 차량 밖으로 삐져나오는 현상이 생기고 너무 짧으면 완벽한 평탄화를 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에어 매트리스로 평탄화를 해서 차박을 즐기다가 차박에 진짜 푹 빠지면 맞춤 나무보드 제작을 추천드립니다. 차량 평탄화를 통해 잠자는 공간을 편안하게 만들어줬다면 이번에는 외부 공간을 이용할 때 꼭 필요한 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캠핑을 가서 텐트에서 잘 때와 비교했을 때 차박의 가장 큰 장점은 날씨의 영향을 덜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부에서만 한정적으로 즐기기에는 낭만과 로망을 충족하기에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맞춤 제작한 나무보드로 완벽한 평탄화를 한 것이 아니라면 에어 매트리스 위에서 음식을 먹기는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닌데요. 그럴 때는 의자와 테이블을 가져가 차량 주위에 설치한다면 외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 더욱 넓게 차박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캠핑장을 포함한 차박을 할 때는 잠잘 때와 움직일 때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의자에 앉아 보내게 됩니다. 또한 아직 차박은 거부감이 있는 분이라면 가벼운 마음으로 차크닉을 가서 간단한 음식을 먹고 유튜브 영상 등을 보며 여유를 즐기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물론 차크닉은 더욱 의자와 테이블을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의자를 구매할 때는 가볍고 작아서 휴대가 편한 의자보다는 무게가 나가더라도 무조건 앉았을 때 편안한 의자를 권합니다. 어차피 차량에 싣고 가서 바로 펼쳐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휴대성보다는 편안함을 우선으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여유로우신 분이라면 비싸지만 크고 편하면서 가벼운 의자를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차량 외부에 의자와 테이블을 펼치고 여유롭게 즐기고 있는데 햇빛이 너무 쨍쨍 찌거나 부슬부슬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어떨까요? 이번에는 그럴 때를 대비하기 위한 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타프는 방수 처리한 천인 타포린의 줄임말이기도 하고 햇빛, 비, 이슬 등을 피하기 위해 사용되는 가림막을 지칭하는 것으로 비방령 플라이라고도 불립니다. 타프는 텐트보다 무게도 가볍고 부피가 작아 휴대성이 뛰어나 차박을 할 때 활용하기 좋은 용품입니다. 또한 텐트에 비해 가격이 저렴합니다. 텐트 구매가 부담스러워 차박을 선택하신 분이라면 더욱 만족하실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만 타프는 그늘막인 개념입니다. 바람이 불지 않을 때는 햇빛도 가려주고 비도 막아주는 장점이 있지만 비가 올 때 바람이 분다면 비를 맞게 될 수밖에 없는 형태인 것이죠. 그럴 때는 차량 트렁크 부분과 연결하는 도킹 텐트를 사용하시면 비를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겨울철에 동계 차박 시 도킹 텐트에 난로를 설치하면 차량 내부까지 공기가 순환되어 전체적으로 따뜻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변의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할 수 있다는 점도 도킹 텐트만의 특징입니다. 다만 타프에 비해 가격이 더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둘 중 어떤 용품이라도 그늘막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타프와 도킹 텐트 중 자신이 사용하면 더 좋을 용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만 있어도 차박은 스무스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지만 마지막 용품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낭만 가득한 여유로운 차박을 즐기시다 보면 해가 금방 저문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해가 저물고 고요한 밤이 찾아오면 차박은 더욱 낭만이 있게 되는데요. 다만 고요한 밤의 낭만은 조명이 있는 오토 캠핑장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보통 차박을 즐기는 곳은 가로등 같은 조명이 없습니다. 있더라도 내가 원하는 곳을 밝게 비춰줄 만큼 밝지는 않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 차박을 할 때는 해가 저물면 낭만은커녕 물컵이 어디 있는지도 찾기 힘듭니다. 그럴 때는 개인 랜턴을 이용해 빛을 비춰주어야 합니다. 랜턴은 종류가 많은데요. 최근에는 꽤나 많은 사람이 가스 랜턴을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스 랜턴보다 엘이디 랜턴을 추천드립니다. 가스 랜턴은 주위를 오렌지빛으로 물들이는 그 압도적인 분위기는 감성을 채워주기에는 더 적절하지만 쓰다 보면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평균적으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사용하면 가스를 채워줘야 하는데 매번 가스를 채우기도 귀찮고 가스를 챙기는 것만으로도 짐이 늘어 불편한 것이죠. 또한 가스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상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엘이디 랜턴을 추천드립니다. 엘이디 랜턴 중에서도 추천식을 권해드리는데요. 건전지를 사용하는 랜턴은 가스를 채우는 것만큼 귀찮습니다. 핸드폰 충전기로도 충전이 가능한 충전식 랜턴이 오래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가스 랜턴에 비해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칠흑 같은 어둠에서 차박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면 충전식 엘이디 랜턴을 꼭 챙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저는 저녁에 캠핑 의자에 앉아 테이블에 랜턴을 올려두고 여유롭게 맥주 한잔하는 상상만 해도 심장이 콩닥거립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해 차박을 갈 때 챙겨야 하는 캠핑용품에 대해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차박에 관심이 많아졌지만 무작정 시동 걸고 출발하는 것보다 중요한 정보는 미리 알고 가시면 더욱 즐거운 취미생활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용품을 챙겨서 차박을 시작하신다면 낭만 가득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에도 캠핑 초보를 위한 캠핑 정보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